놀라운 소식입니다. 막혀있던 돈길이 드디어 뚫립니다. 이번 해가 지나면 다시 이런 기회는 없습니다. 토끼띠 여러분, 2026년은 절대 그냥 흘려보내시면 안 되는 해입니다. 지난 몇 년간 정말 힘드셨죠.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과가 따라오지 않아 지치셨을 겁니다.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밤잠 설치는 날이 많아지셨을 거예요. 자녀 걱정에 노후 걱정까지 마음이 무거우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수입은 그대로라 한숨만 나오셨죠. 하지만 이제 그 긴 터널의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2026년 병오년은 토끼띠에게 특별한 전환점이 되는 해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토끼띠가 2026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행운을 끌어당기는 숫자와 색깔, 그리고 절대 피해야 할 것들까지 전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야 2026년 운을 제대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꼭 메모하시거나 화면을 캡처해서 저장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에 2026년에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적어주세요. 서로의 소원에 좋은 기운을 나누면 실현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월 올라오는 띠별 운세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6년 토끼띠의 운명을 바꿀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2026년 토끼띠 총운 마이너스 병오년 기운의 비밀. 2026년은 병오년입니다. 병오년은 하늘의 기운인 천간이 병화이고 땅의 기운인 지지가 오화로 불의 기운이 두 겹으로 겹쳐 있는 매우 강렬한 해입니다. 그런데 토끼띠는 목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목은 나무를 뜻하고 화는 불을 뜻하는데 나무가 불을 생하게 하는 목생화의 원리로 토끼띠와 병오년은 서로 상생하는 좋은 관계를 이룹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동안 토끼띠 분들이 준비하고 쌓아온 것들이 2026년에 드디어 빛을 발하며 성장하고 확장되는 해라는 뜻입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새로운 인연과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좋은 소식이 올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귀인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변화가 두렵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가 망설여지시죠. 하지만 2026년만큼은 작은 시도라도 해보시길 권합니다. 배워보고 싶었던 것이 있다면 올해 시작해보세요. 만나고 싶었던 사람이 있다면 먼저 연락해보세요. 하반기로 갈수록 화기운이 강해지니 상반기에 적극적으로 움직이시고 하반기에는 얻은 것을 안정시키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올해는 토끼띠에게 성장과 확장의 해입니다. 그동안 참고 준비해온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2026년에 직접 느끼시게 될 겁니다. 2026년 금전운과 재물운. 이제 토끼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금전운과 재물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026년 토끼띠의 재물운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문서와 관련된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병오년의 화기운이 토끼띠의 재물궁을 자극하여 뜻밖의 금전적 이익이 생기는 흐름이 있습니다. 계약서나 서류와 관련된 일에서 이익이 발생할 수 있고 부동산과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보험금이 나오거나 연금 관련해서 유리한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녀분들로부터 뜻밖의 효도 용돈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렇게 들어온 돈은 함부로 쓰지 마시고 꼭 저축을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노후 자금이 늘 걱정이셨다면 올해는 조금씩 여유가 생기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재물운을 더 끌어올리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거실 동남쪽에 초록색 식물을 배치해 보세요. 동남쪽은 재물운을 관장하는 방위이고 초록색 식물은 목기운을 강화하여 토끼띠의 재물운을 높여줍니다. 둥근 잎을 가진 식물이 특히 좋습니다. 지갑은 서랍 안북쪽 방향에 보관하시면 돈이 모이는 기운이 생깁니다. 북쪽은 물의 기운으로 재물이 흘러드는 방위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재물운이 좋다고 무리한 투자나 보증은 절대 금물입니다. 들어오는 돈을 잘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토끼띠 2026년 건강운. 재물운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건강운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2026년 토끼띠의 건강운에 대해 꼼꼼히 짚어드리겠습니다. 토끼띠는 목의 기운을 타고났는데 목은 우리 몸에서 간과 담 그리고 근육과 힘줄을 관장합니다. 그런데 2026년 병오년은 화기운이 매우 강한 해입니다. 목생화의 원리로 운은 좋아지지만 반대로 목의 기운이 화에 너무 많이 쓰이면 간이 지치고 근육과 힘줄이 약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히 간 건강과 근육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요즘 손발이 저리거나 쥐가 자주 나시는 분들은 올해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은 근육과 힘줄이 약해졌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매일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간 건강을 위해서는 과음을 절대 피하시고 기름진 음식도 줄여주세요. 스트레스가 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니 마음을 편하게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풍수적으로 건강운을 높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침대 머리 방향을 동쪽으로 향하게 배치하시면 목기운을 보강하여 건강운이 상승합니다. 침실에 연두색이나 하늘색 소품을 두시면 마음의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올해는 무리하지 마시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기 건강검진은 꼭 받으시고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도 무시하지 마세요. 토끼띠 2026년 행운의 숫자와 색깔. 이번에는 2026년 토끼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와 색깔 그리고 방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잘 활용하시면 일상에서 좋은 기운을 계속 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행운의 숫자입니다. 2026년 토끼띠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숫자는 3과 4 그리고 8입니다. 숫자 3은 목의 기운을 상징하여 토끼띠의 본래 기운을 강화해주고 숫자 4는 문서운과 연결되어 계약이나 서류 관련 행운을 가져다줍니다. 숫자 8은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이 있다면 3일이나 4일 또는 8일이 들어간 날짜에 잡아보세요. 예를 들어 3월 8일이나 4월 3일 같은 날짜가 좋습니다. 로또를 사신다면 이 숫자들을 조합해서 넣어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과 파란색 그리고 분홍색입니다. 연두색은 목의 기운을 강화하는 색깔이고 파란색은 마음의 안정과 지혜를 상징하며 분홍색은 인간관계와 화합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평소 입으시는 옷에 연두색이나 하늘색을 가까이 하시면 좋습니다. 지갑을 바꾸실 계획이라면 연두색이나 파란색 계열을 추천드립니다. 핸드폰 케이스를 파란색으로 바꾸시거나 가방에 분홍색 장식을 달아두시면 일상에서 계속 행운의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행운의 방위는 동쪽과 동남쪽입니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동쪽 방향으로 먼저 나서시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6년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 그리고 물건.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피해야 할 것들입니다. 아무리 좋은 운이 들어와도 이것들을 가까이 하면 복이 새어나가기 때문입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피해 주세요. 먼저 피해야 할 숫자는 1과 6 그리고 7입니다. 숫자 1은 금의 기운과 연결되어 토끼띠의 목 기운을 억누르고 숫자 6과 7도 토끼띠와 상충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은 이 숫자들이 들어간 날짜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해야 할 색깔은 흰색과 금색입니다. 흰색과 금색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데 금극목이라고 해서 금은 목을 억누릅니다. 토끼띠의 목 기운이 눌리면 운도 함께 막히게 됩니다. 흰색 지갑은 피하시고 금색 액세서리도 올해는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 안에 있으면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들도 있습니다. 깨진 그릇이나 금이 간 거울은 즉시 버리셔야 합니다. 깨진 물건은 기운의 흐름을 끊어버립니다. 고장나서 안 쓰는 가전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장난 물건은 정체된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시들어버린 화분이 베란다나 거실에 있다면 바로 치워주세요. 죽은 식물은 음의 기운을 내뿜어 집 안 전체 기운을 떨어뜨립니다. 오래된 물건에 정이 들어버리지 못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올해는 과감히 정리하셔야 새로운 운이 들어옵니다. 현관에 신발이 어지럽게 쌓여 있으면 재물이 들어올 공간이 없어지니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연도별 토끼띠 2026년 운세. 같은 토끼띠라도 태어난 연도에 따라 2026년 운의 흐름이 다릅니다. 지금부터 연도별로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본인 연도를 꼭 확인해 주세요. 1951년 신묘생 토끼띠 분들은 올해 75세가 되시는 해입니다. 신묘생은 금과 목이 만나는 기운을 가지고 계신데 올해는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셔야 합니다. 특히 뼈와 관절 건강에 신경 쓰시고 무리한 활동은 피해주세요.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면 마음의 안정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올해는 편안하게 쉬어가는 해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1963년 계묘생 토끼띠 분들은 올해 63세가 되시는 해입니다. 계묘생은 물과 목이 만나는 기운으로 올해 가족운이 크게 상승합니다. 자녀나 손주에게서 기쁜 소식을 들으실 수 있고 가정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소원했던 가족과 화해하는 기회도 올 수 있으니 먼저 손 내밀어 보세요. 건강도 비교적 안정적인 해입니다. 1975년 을묘생 토끼띠 분들은 올해 51세가 되시는 해입니다. 을묘생은 목의 기운이 두 배로 강한 분들인데 2026년 병오년과 만나면 목생화의 기운이 크게 작용합니다. 올해는 재물운이 특히 좋습니다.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건강관리에 소홀하면 기회를 잡아도 누리지 못하니 체력 관리도 함께 하셔야 합니다. 1987년 정묘생 토끼띠 분들은 올해 39세가 되시는 해입니다. 정묘생은 화와 목이 만나는 기운으로 올해 병오년과 천간이 통하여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직장에서 인정받거나 승진하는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명예운도 함께 상승하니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셔도 좋습니다. 2026년 토끼띠 운세 총정리와 기원. 이렇게 2026년 토끼띠 신년 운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화기운이 강한 해로 토끼띠의 목기운과 상생하여 그동안 준비해온 것들이 빛을 발하는 성장과 확장의 해입니다. 상반기에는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적극적으로 잡으시고 하반기에는 그 성과를 안정적으로 지켜나가시면 됩니다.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특히 문서와 관련된 재물운이 강하니 계약이나 부동산 관련해서 좋은 소식을 기대해 보세요. 거실 동남쪽에 초록색 식물을 배치하시고 지갑은 북쪽 방향 서랍에 보관하시면 재물운이 더욱 상승합니다. 건강은 간과 근육에 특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손발 저림이나 쥐가 자주 나는 증상이 있다면 주의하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세요. 침대 머리는 동쪽으로 향하게 하시면 건강운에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숫자는 3과 4와 8이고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과 파란색과 분홍색입니다. 행운의 방위는 동쪽과 동남쪽입니다. 반대로 숫자 1과 6과 7은 피하시고 흰색과 금색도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깨진 그릇이나 고장난 가전제품 그리고 시든 화분은 집에서 치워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토끼띠 가족이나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좋은 기운을 나누시면 복이 배가 됩니다. 2026년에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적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운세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2026년에 반드시 이루어지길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토끼띠 여러분, 2026년 병오년 한 해 동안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잘 풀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